에서는 이제 우리 어르신들 추석 잘 보내셨어요?
아, 예.
네. 우리 어르신들 주일날 교회 나가시나요? 어? 소리가 안 들리네? 나가시지 않아요? 좀 그러시구나.
여기 우리 어머님 나오세요.
한 분 나가셔. 나가시다가 쉬고 있대.
예.
야, 우리가 우리 사관님이 그냥 주야장차 우리 어르신들 예수 잘 믿고 건강하게 사시다가 천국 가시라고 복음 전하시잖아.
근데 두 주 쉬었어.
그렇지요? 자, 우리 다시 한번 영접 기도해요. 자, 우리 다 어르신들 오른손 드세요. 이렇게 오른손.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. 자, 오른손 딱 들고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하고 다짐하는 거예요. 따라서 하세요. 사랑해 주님.
사랑해 주님.
나는 죄인입니다.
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우리가 입으로 시인할 때에 구원받습니다.
아멘.
여러분 구원받았지요?
아멘.
지금 입으로 다 시인했지요?
아멘.
다 같이 따라서 하세요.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.
나는 하나님의 자녀다.
이제부터 예수님을 잘 믿다가 교회를 잘 나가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 천국 가겠습니다.
이제부터 예수님을 잘 믿다가 교회를 잘 나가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 천국 가겠습니다.
저도 마찬가지예요. 그죠? 열심히 주일 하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 어디 가요?
천국.
천국 가요. 이 땅에서도 고생하고 이 땅에서도 힘들고 이런저런 걱정하는데 정말 기쁨과 찬양이 넘치는 곳. 우리가 하늘나라 갈 때는 바로 이런 곳에서 살아야 되지 않아요? 맞죠?
예.
이야, 대답 너무 이쁘게 잘하시네. 바로 우리는 이제 하늘나라 갈 수 있습니다.
아멘.
하늘나라 다 가는 거예요.
아멘.
이제는 나는 다 같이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기쁘게 산다.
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기쁘게 산다.
하나님께 기도하며 산다.
하나님께 기도하며 산다.
교회 가서 사관님 말씀 잘 듣고 말씀대로 산다.
교회 가서 사관님 말씀 잘 듣고 말씀대로 산다.
내 가정이 지금부터 더 잘 된다.
내 가정이 지금부터 더 잘 된다.
우리 자손들이 잘 된다.
우리 자손들이 잘 된다.
평안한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자, 우리 서울에서 오신 유명한 하얀 옷을 입고 오신 가족 세트의 전도왕이에요.
먼저
자, 여러분에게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
월요일이라서.